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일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저희를 사랑, 사랑으로 품으시고 오늘도 저희에게 회개할 수 있고 하나님 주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는 복된 시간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심령이 날마다 깨어나게 하소서. 우리의 육신은 후패하여 썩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연약해진다 할지라도 우리의 영은 날마다 강성하여짐으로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길을 갈 수 있는 성도들 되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의와 사랑으로 드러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마귀의 자녀의 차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앞서 살펴보았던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은 성도의 소망과 정체성에 대하여 강조하였고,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은 죄와의 단절, 하나님의 씨로 거듭난 자의 거룩한 삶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가 어떻게 구별되는지를 사도 요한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것은 곧 의와 사랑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 오늘 사도 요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의를 행하며 형제를 사랑합니다. 반대로 마귀에게 속한 자는 불의를 행하고 형제를 미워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십 절 말씀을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본래 사람은 이 중립적 존재가 있을 수 없고 어, 두 가지로밖에 분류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물론 영적 분류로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어떻게 분리하느냐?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한 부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요, 나머지는 마귀의 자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의를 행하고 사랑으로 나타나는 삶을 살아가겠으나 반대로 마귀의 자녀는 불의와 미움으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이 말씀이 어, 교회 안에 어, 이단적 사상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이단, 어, 이단의 모습을 갖는 그러한 신자들을 향한, 그러한 교인들을 향한 이 경고의 말씀인 것을 저희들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사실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을 하지만 정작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마귀의 자녀가 구분될 수 있다라는 것을 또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의 정체성은 말이 아니라 결국 그 믿음을 중심으로 하여서 나타나는 삶의 모습을 통해 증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과 같이 우리가 신앙적 유익을 많이 얻는 시대는 단연코 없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러한 성경적 지식이라든지 우리가 또한 남겨진 믿음의 선조들의 유산을 이어받아서 우리가 정말로 많은 은혜를 받고 또한 영적 깊은 그러한 것까지도 깨닫는다고 하는 시대라 할 수 있지만 정작 말뿐인 자들이 너무 많다는 것은 우리의 현 주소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이 아니라 삶으로 여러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참된 삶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것이다 라고 사도 요한은 말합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던 예수님의 분명한 말씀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랑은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새롭게 가르치신 그러한 명령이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자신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살펴보았던 레위기를 중심으로 한 구약의 모든 말씀들, 소위 율법이라고 하는 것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즉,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라는 아주 분명한 사랑의 메시지, 그것이 바로 율법의 중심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십계명에 너무나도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이 십계명은 크게 전반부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후반부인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랑 없는 신앙은 참 신앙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치고 계시는 것이죠. 왜 바리새인을 향하여 예수님이 외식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왜 서기관들을 향하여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그들이 하는 말이 성경이 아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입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을 말하고 있는 그들의 중심엔 사랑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참된 성도로서 우리가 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역할을 감당한다는 것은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상대방에게 말을 하느냐는 것이죠. 어떠한 마음으로 상대방에게 대하냐는 것입니다. 아무리 옳고 바른 말을 해보십시오. 중요한 것은 그 마음에 사랑이 없고 미움과 원망과 불평, 시기 이러한 것들이 자리 잡은 채 아무리 옳은 말을 한다고 해도 그것은 결국 옳은 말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분쟁과 다툼과 분열만을 낳게 될 것이고, 그것은 결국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마귀의 자녀라는 것을 결국 드러내는 모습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과 같이 나 중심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려는 그러한 풍토가 강한 이러한 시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이요, 언제나 우리 자신이 그와 같지 않기 위하여서 나를 항상 살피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온전히 살아가기 위해 힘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사랑 없다면 어떠한 것도 소용이 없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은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오늘 본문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그래서 가인과 같이 하지 말 것을 요구합니다. 악한 자에게 속한 자이고 그는 결국 아우를 죽인 자입니다. 요한은 구약의 첫 번째 살인 사건인 이 가인과 아벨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가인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해 아우를 미워했고 결국 죽였습니다. 아벨의 제사는 믿음으로 드려 하나님이 열납하셨지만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거절하셨습니다. 그 차이는 이 제물의 차이라기보다 어, 중요한 것은 믿음과 마음의 상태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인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가 드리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인은 자신의 행위가 악했기에 의로운 아벨을 미워했습니다. 이것은 죄가 가진 본질적인 속성입니다. 죄인은요, 결국 의인을 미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누군가에 대한 미움의 감정을 갖는다라는 것은 어떠한 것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여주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죄는 자신을 의롭게 만들지 못하고 오히려 의로운 자를 미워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의를 행하며 성, 형제를 사랑하는 자다. 그리고 마귀의 자녀는 불의를 행하며 형제를 미워하는 자다. 가인은 불신앙과 미움으로 동생을 죽였으나 아벨은 믿음과 의로움으로 하나님께 받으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사랑이 있습니까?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이것은 결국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아니면 마귀의 자녀인가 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이는 증거가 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라면 결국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의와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사랑으로 드러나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